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더리움 클래식의 이천이십삼 년도 시세 전망에 대한 분석 영상 좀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더리움 클래식이 이제 머지 이벤트를 가지고 이제 작년에 한번 크게 시세가 나온 이후에 한 번도 삼만 이천 원의 저항대를 돌파를 못하는 좀 마음 안타까운 그런 주가의 움직임이 좀 나타났는데요. 오늘 이제 이 삼만 원에서 삼만 이천 원 구간대 매물대를 다시 한번 강한 거래량으로 이제 돌파를 시도하고 있어서, 자, 첫 번째는 요 자리를 뚫어냈을 때 얼마까지 우리가 상방을 노려볼 수 있을까, 그리고 왜 이 가격을 뚫어낼 가능성이 높은가, 그리고 앞으로 일 년 동안에 여러분들이 이더리움 클래식 매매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될지에 대한 네, 세 가지 주제를 가지고 오늘 영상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삼만 이천 원 가격을 돌파했을 때 제가 되돌림 구간으로 선을 좀 그어 놓도록 하면요. 자, 고점 육만 원 대비 저점 약 만 팔천 원 가격에서 선을 제가 그었을 때 대략적으로 자, 요렇게 가격이 됩니다. 자, 이만 팔천 원에 우리 되돌림 구간의 선은 이제 돌파를 했어요. 위로 남은 거는 자, 직전 이월달, 삼월달 저항대였던 삼만 이천 원 가격입니다. 요 자리를 뚫어내면 일 차 네, 삼만 사천 원에서 삼만 구천 원까지 상방 열려 있고, 이 삼만 구천, 삼만, 삼만 사천 원에서 삼만 구천 원 매물대를 돌파하면 그 위로 상방은 사만 사천 원까지 네, 여러분들 추가 상승 일봉상 염두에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위로 일 차 삼만 이천 원 돌파 시 이 차 삼만 사천 원에서 삼만 구천 원, 네, 그리고 삼 차 저항대 네, 삼, 사만 사천 원 가격 미리 점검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 삼만 이천 원 가격들을 돌파했을 때 네, 대략 삼만 구천과 그리고 사만 사천까지 추가 상방 염두를 해야 된다 라고 좀 이야기를 드렸는데, 자, 실제로 우리 이더리움 클래식이 이제 고점이 꾸준하게 이제 낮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작년 이월 달부터 이런 식으로 네, 저점과 저, 고점과 고점에 이제 선을 그었을 때, 어, 다음번 이 추세 상단의 선이 빨리 가면 사만 사천 원이고 천천히 가면은 삼만 구천 원 가격이 추세 상단의 저항대가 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고점이 육만 삼천 원, 그리고 그 이후의 고점이 뭐 육만 원, 그리고 그 이후의 고점이 조금 더 낮아질 건데 그 시간이 빨리 가면 예, 사만 사천 원도 가능하지만 어, 조금 더디게 간다, 눌렀다가 간다 그러면은 네, 목표 가격이 요 가격이 아니라 조금 더 낮아진 요 가격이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어쨌든 뭐 선을, 추세선을 어떻게 긋는지에 따라서 네, 그 시간이 조금 달라지겠습니다만은 어쨌든 네, 위로 네, 삼만 이천 원 돌파 여부 확인이 현재로서는 좀 중요한 네, 우리 돌파 자리냐 아니면은 네, 저항이냐를 결정할 부분이라서 이 부분 잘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만약에 이제 삼만 이천오백 원을 돌파를 못한다라고 가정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실리콘밸리 악재가 터졌던 가격이죠. 자, 이만 이천 원 부근을 깨지 않고 반등할 때가 우리 이더리움 클래식에 매수하기 좋은 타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 그어 놓으시고, 자, 만약 삼만 이천 원 돌파 못하고 조정 시 밑으로 이만 이천 원 영역이 이더리움 클래식의 네, 저가 매수 기회, 이렇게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고, 자, 두 번째는 왜 상승에 베팅을 해야 되느냐에 대한 부-, 부분인데요. 자, 비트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루나테라 사태 터지고 이만 오천 불 저항받다가 이 자리를 돌파하고 지금 네, 이 추세 상단 이만 구천 달러를 지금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자, 과거의 저항대인 이만 구천 달러, 이만 구천오백 달러를 깨지 않을 경우에는 추가 상방 삼만 천 불에서 삼만 이천 불까지 네, 저는 이제 추가 상승 가능성이 높은 돌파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요 자리를 안 깨고 반등이 나왔을 때 네, 이더리움 클래식도 네, 전고가를 뚫어내면서 비트코인처럼 뚫어내면서 추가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이더리움 클래식도 전고가를 뚫어내고 추가 시세를 만들어내는지를 관심 있게 좀 추적을 하시면 네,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두 번째 내용 전해드리도록 하겠고, 자, 마지막 내용은 앞으로 일 년 정도 네, 왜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을 관심 있게 봐야 되는가에 대한 이유를 좀 이야기를 드리면은, 자, 삼백팔십일 일 뒤에 비트코인 반감기가 도래합니다. 비트코인 반감기는 노력이 백이 들어갔다고 했을 때 기존에는 비트코인 하나가 채굴되던 네, 부분이 이제 삼백팔십일 일이 지나면 노력과 비용을 백을 들였을 때 비트코인이 영 점 오 개, 절반으로 줄어드는, 채굴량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시기가 이제 내년 사월 말에 예정이 되어 있어요. 자, 그렇다라는 거는 이더리움, 클-, 이더리움 클래식의 주봉상의 차트를 보면은, 자, 이천십팔 년도 반감기 때 칠만 원, 이천이십일 년도 반감기 때 얼마? 이십만 원, 칠만 원, 이십만 원. 보면은 내년 사월 말 비트코인 반감기 때 또다시 대폭발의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그때 여러, 여러분들이 네, 나도 칠만 원까지, 이십만 원까지 수백 프로 상승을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번 네, 우리 이더리움 클래식의 아까 말씀드렸던 가격대 자, 이만 이천 원 부근, 자, 이만 원 초반 가격에서는 계속해서 바닥에서 물량 확보하다가 내년 오월 때쯤에는 여러분들이 큰 수백 프로 상승을 노려보는 우리 구독자분들, 이더리움 클래식 홀더분들이 되셨으면 예, 좋겠고요. 그리고 지금, 지금은 어쨌든 요런, 요런, 예, 요런 이제 우상향 추세 안에서 요런 흐름이 만들어지게 될 텐데, 올라가면 어느 정도 일정 수준 고가 매도하고 빠졌을 때 다시 잡아서 어떻게 하자? 내년 사월에서 오월까지 추가 반감기 기간 동안 폭발적인 시세를 노려보는 네, 그런 전략을 좀 세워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현재는 여러분들이 목표 가격, 오늘 이야기 드린 가격대까지 추가 시세 만드는지 그 첫 번째 단계가 삼만 이천 원 구간을 돌파하는지 여부니까 이 부분 잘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분봉상 네, 우리 핵심 지지 라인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만 팔천오백 원 라인과 자, 이만 팔천 원 라인을 좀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이 이만 팔천 원 저항받다가 이 자리를 뚫어내고 추가 시세 나왔다가 이탈했다가 잠깐 돌파했다가 다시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가 강하게 좀 분출이 됐기 때문에 네, 현재 기준 주로 이만 팔천 원에서 이만 팔천오백 원 네, 지지 여부 점검하셔라. 이렇게 좀 이야기 드리면서 우리 이더리움 클래식 올라갔을 때 효과 참고해서 분할로 수익 챙기고, 그리고 눌러주면 재공략 기회 노려보고 언제까지? 내년 사월까지 네, 조금 더 중장기적으로 큰 시세 노려보는 네, 기회들을 같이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이더리움 클래식 우리 이천이십삼 년도 네, 전망에 대한 부분들 잘 여러분들 숙지해서 앞으로 이제 수익 챙겨 나가시는데 잘 활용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요 자리 뚫어내는 게 변곡점이다. 그리고 요 자리를 지켜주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나중에 주요 지지선을 깼을 때는 비중 줄이셨다가 나중에 어떻게 될 때 밑꼬리 달고 반등할 때 싸게 다시 잡아서 수십 프로, 수백 프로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들 같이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한 네, 분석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이제 소통방에서 같이 이더리움 클래식 실시간 전략들 네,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저희 구독자분들을 모시고 오에서 십 퍼센트씩 단타 수익 챙겨 나가고 있는 카톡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고, 카톡방에서는 메이저 코인들, 알트코인들 네, 이백 퍼센트, 칠십 퍼센트, 그리고 밑꼬리 달고 반등할 때 공략해서 윗꼬리 달고 차익 떨어질 때 매도 사인 정확하게 전해드리면서 사백 퍼센트, 다섯 배 정도의 상승도 꾸준하게 노려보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코인 투자하기 어렵다, 어떤 코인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남기셔서 네, 앞으로 여러분들 수익 챙길 수 있는 코인들, 저점 매수 기회들 같이 공부하고 타점 공유받아서 여러분들도 야무지게 투자 수익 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